아니죠.
바늘로요?
바늘로 찌르고 집에서 하니까 바늘로 찌르고 절대로 병원 오라 소리를 안 해요. 그래서 내가 남편이 나를 좀 부끄러워하나? 그래서 병원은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던 차에 제 친구를 만났는데 어우, 얼굴 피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걔가. 그래서 내가 야, 너 얼굴 뭐 했어? 그랬더니 아, 뭐 뭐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깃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다음날 딴 데 소개를 받고 남편한테는 얘기를 안 하고 피부과에 갔어요. 이제.
어, 다른 피부과를.
네. 다른 피부과에. 다른 피부과에 갔어요. 갔는데 거기 선생님 보자마자 너무 일단 다정하고.
다정하고.
일단 다정하고 그리고 주름도 쫙 없어지고 당장 제가 그 다음날 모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당장 내일 모임이 있는데 이게 좋아지는 게 없겠니까 있다는 거예요. 아, 나 우리 함 선생님은 나의 미모가 두려운가 보다. 왜 이런 게 있는데 안 해주나. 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를 이제 다 하겠다고. 그래갖고 이제 그 이제 이 주름 시술 써마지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써마지를 하면 아주 좋아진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무슨 레이저인데 그거는 그 다음날 이제 모임에 나갈 때 피부가 반짝반짝해진다는 거예요.
어, 얼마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거다. 아, 그리고 이제 백구십만 원이라고. 예, 예. 그런, 예, 두 가지 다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아이피엘 한 번을 또 서비스를 해주시겠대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거 완전히 이거 다 되는구나.
아이피엘 서비스더라고요.
그 다음 날이 됐는데 사실은 저는 어, 이 주름살 이거는 고사하고 턱뼈가 약간 이상하더라고요. 왼쪽 턱뼈가. 그래서 사실은 어저께 그러면 제가 그런 시술을 받았는데 내가 턱이 얼얼하다. 아. 그래서 괜찮겠느냐 그랬더니 어. 잘못하면 너 턱 썩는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고는 아무 말도 안 하더니 나중에 좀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니까 잘했다고 그렇게 해봐야 안다고.
제가 가끔 농담처럼 이 얘기를 해요. 사람은 종류가 두 부류가 있다. 음. 똥하고 된장을 찍어 먹어보고 하는 사람이 있고 척 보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첫인상은 굉장히 달달하신데
엄청 깐깐하셔. 아니, 왜 그러냐면 아까 써마지 하고 난 다음에 턱이 얼얼하다 그랬는데 왜 그러냐 그러면 이게 열을 가하는 치료거든요. 열을 가하는 치료를 하고 나면 잘못하면 신경이 손상을 받아요. 한 육 개월쯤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얼얼한 게 풀렸다 그러는데 그런 부작용들이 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 그다음에 집사람한테 오해를 풀어줘야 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그런 심리가 있어요. 얼굴이 아주 안 좋던 사람이 어떤 시술을 받고 나면 깨끗해졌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야, 저런 애가 이만큼 좋아졌는데 나는 하면 대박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틀린 생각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집이 아주 지저분할 때 청소를 하면 깨끗해지죠. 근데 집이 깨끗한 집은 청소 또 해봐야 별 티가 안 나는 거예요.
비유 좋다.
네.
근데 그 비유 얼마죠? 근데 똥이 무슨 된장.
그래서 그 설명을 해줬는데 제가 하는 말은 원래 신뢰를 안 해요.
어.
원래 가족 말은 잘 안 들어요.
가족들 말은 무시해요.
와, 그게 아니고 그 강미영 씨가 함 선생님 말을 못 믿는 이유는요. 선생님이 말하고 생각과 행동이 조금 다른 면이 있으시잖아요. 제 옆방에서 진료하시는데요.
네.
뭐 여자는 마흔 살이 넘어가면 여자가 아니라는 어?
뭐라고요?
야, 아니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그런 막말을 하셨단 말이에요.
이게 저 병 중에 가장 무서운 게 함익병이네.
저는 그런 얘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그런 말 하셨어요?
아니, 그 얘기는 얘기는
아니야, 거긴 제가 부연 설명을 해야 되겠어요.
예.
그게 아니라 사십이 넘어가서 이십이 되려고 그러고 삼십이 되려고 그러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아하.
그리고 아울러서 홍 기자, 지금 여 선생님이 남편이 말과 행동이 다르다고 그랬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말과 행동이 저렇게 일치하는 사람은 처음 봤답니다.
근데 제가요, 제가요, 지금 진리를 하나 발견했어요.
예, 저는 예. 뭡니까요?
이쁜 여자는 힘들다. 더 이뻐지려고 애를 써요. 우리 같은 얼굴은 아예 공사가 복잡하니까
전원주 씨 아이 아이피엘인가 이런 거 해보셨어요? 아이피엘, 아이피엘. 서머.
써마즈.
이게 나이가 들면은요 걱정이 돼요.
여자분들 다 아시네.
이 주름 뭐 늙어가는 거. 음. 이왕이면 늙어도 정말 곱게 늙어야 되겠다. 그래서 정말 딴 거는 돈 안 들여도 피부는 좀 깨끗해지니까는.
네.
네, 그거는 한번 내가 댔어요.
어떤 거 하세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 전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적절하게 남들이 보면 젊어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십으로 보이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지나친 욕심은 부리지 말자는 거죠. 칠십이 넘으셨는데 그래도 육십 같이 보인다. 그리고 친구들 만나면 피부가 좋다. 요 정도에 만족하셔야 되는데 요즘에 드라마 가끔 보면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얼굴이 똑같잖아요.
맞아요. 맞아요.